도착! 도착했어요. 대천입니다, 대천. 우리 오빠.
뜨거워서 많이 뜨거웠나 봐. 바람 안 불잖아.
생활.
안 트는 거지.
틀어봐.
눈부셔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가족여행을 대천으로 왔어요. 오는데 한 1시간 반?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도착을 했습니다. 펜션에 도착을 했습니다. 들어갈까요? 일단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가지고 고기부터 구워 먹으려고 소고기랑 돼지고기, 삼겹살 지금 여기 안에서 구워 먹을 거예요. 밖에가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서 바베큐를 못 해 먹겠어. 들어갑시다. 생얼이에요.
그냥 비빌 수 있어. 그 에이 아니. 휴가 때 돈 휴가비 다 나왔으니까 휴가 갔다 오면 또 상추 안 사왔어. 아빠가 소고기 사간다고 해서 안 사왔어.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